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예. 요런 거는, 요거는 이제 잼만인데요. 잼만이 세미 알바인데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마치 절화를, 절화를, 예. <laughs> 채취하는 듯, 예. 요거는 꽃대가 유난히 길어서, 예. 잘 잘라도 또 꼽아 놓을 수 있고요. 요거는 지금 현재 와르세비치거든요. 어, 로첼레니스라고 해서 왔는데, 이, 이렇죠. 예. 그래서 요거는 그거 하, 스스로 태벌부 처리하는 거라서, 예, 어, 에너지 낭비를 뭐 줄이기 위해서 잘라줍니다. 와르세비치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요거도 어, 워크리아나도 우리가 조금 더 보려고 하면 또 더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아이가 핀지가 지금, 예, 제법 됐죠, 여러분. 저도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는데, 어이구야. 향도 지금도 향이 너무 좋아요. 네, 향이 진짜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요거도 이제 잘라 주었고요. 오래됐고. 그 다음에 이제 카틀레아 트리아나 레이네키니아 영, 어, 이게 판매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차피 이제 저 가니까 조금 두었다가, 예. 그리고 알마키 틴마리, 예. 요거도, 예. 요거도 지금, 어, 뭐, 예쁘게 필지는 모르겠는데, 요렇게 하나가, 예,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 가는데요. 예. 네. 펀팁 교배종인 것 같기도 하고, 화이트 크리스마스 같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어제 구독자님께서 나눔해 주시고 가신 겁니다. 요거는 와네리인데요. 여러분들 옛날 보셨을 거예요. 와네리 알바인데, 음, 요렇게 볼브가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양으로. 예, 그래서, 어, 분주를 하면 세 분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키웠고요. 예, 와네리 세룰이고요. 예. 여러분, 요 아이 아시죠? 예. 그 칠럼 종류죠. 덴드로칠럼 종류인데 하얗게 꽃이 폈었는데, 어, 쟤들이 꽃은 그렇고 큰 거를 조금 분주를 했어요, 항상. 그런데 새촉들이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나왔나 봐요. 에, 너무 이쁘네요. 그래서 어 이러고 있었거든요. 너무 멀대처럼 내가 분주를 잘못했나 이랬었던 아이가 저렇게 올라와 주니까 너무 예뻐요. 어, 링코렐리아 기간테야. 예. 예, 요거 링코스타일리스. 예. 린초스타일리스, 링코스타일리스라고도 해요. 근데 두 개가 올라오고 있고요. 저기 뒤쪽에 지금 하나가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하나 있던 거 올라왔었는데요. 예, 안 보이네요. 예, 꽃피면 또 올리겠습니다. 요즘 음, 어, 몬스테라 알보가 가격이 조금 많이 떨어져서, 예, 괜찮죠. 그죠? 예.
이게 뭐 옛날에 뭐 빼가던 아이들도 지금 한번 보시면 뿌리가 여기서도 나왔죠. 새 뿌리가 나와서 이렇게 잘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심어져 있는 상태에서 왔는데요. 제가 심는다고 하면 이 뿌리를 요, 이, 이 삽수를 여기다 심겠어요. 그래서 두세 개는 요런 식으로 지금 땅을 짚고 그 다음에 크기를, 예. 그래서 카틀레아 심듯이 해서 이게 눕혀서 심으면 이쪽으로 조금 이렇게 가면은 서너 개는 뿌리가 땅에 닿고 해서야 하면 좀 튼튼할 것 같아요. 음, 헐크글로썸, 네. 그리고요, 여러분, 극락조가 드디어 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꽃대 두 개 있었죠? 극락조예요. 여인초와 극락조는 많이 달라요. 쉽게 말하면 극락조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인초는 커요. 이거에 몇 배 커요. 예. 전에도 몇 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예, 예, 예. 여인초가 제가 죽어가다가 다시 살아났는데, 사랑초는 구근을 채취 안 해도 잘 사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 갈 때, 어, 문제가 되겠는데 하면서 싹 그거 했는데도 사랑초가 다시 올라오지요. 네, 극락조 또 자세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보티카바 그때 막 들어오면서 꽃이 피었었던 아이들 보이시죠? 여기도, 여기도 이제 파랗게 되고 있고요. 여기도 파랗게 열매가 멜려, 맺혔어요. 그 이게 지금 꽃이에요, 여러분. 이게 꽃이 또 피는데 기온만 맞으면 일 년 내내 한겨울 빼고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열매가 열려요. 그래서 잎들이 저 분갈이하고 조금 힘들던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춘추벗이, 춘추벗이 마지막, 춘추는 봄에도 피고 가을에도 핀다고 해서 춘추벗이에요. 마지막 몇 송이 남아 있었던 꽃이 여기도 지금 꽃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도 있고. 그래서 예, 춘추벗이 마지막. 예. 요거는 하이완 어, 초코엔시스 쿼드리칼라, 쿼드리칼라 내지는 초코엔시스라고 하는데 두 화분이 있어요. 또 꽃이 피면 분주를 할 거고요. 음. 요거는 하이완 골드라고 해서 음, 이 아이가 저쪽에서 하나 나오고 있는 게 있어요. 저쪽에 노랗게 피는 연곤인데, 음, 요거는, 네. 갑자기, 갑자기 생각이. 이게 꽃이, 예, 지금 올라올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예, 폰틴 못지않는, 예, 버터킨 원더거든요. 버터킨 원더, 어, 레이크랜드. 이게, 그, 폰틴 못지않게 하얀 꽃이 예쁘거든요. 그래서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 루셀리아나, 퍼프락타 루셀리아나 꽃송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맥시마가 사실은 여러분 있잖아요. 외성종은 꽃송이가 많이 안 달려요. 많이 달리면 새송인데, 새송이가 달렸는데 이걸 꽃을 안 필란가? 왜냐하면 저희가 볼 때는 순서대로 보면 걔가 먼저 펴야 되는데 안 피더라고요. 안 필려나 하고 기다렸는데 이제 얘들은 이렇게 물이 들었죠. 네, 그런데 이 아이가, 예, 오늘 피었네요. 네네네. 네, 이 아이들은 음, 린코넬리오 카틀레야 파멜, 파멜, 파멜라 헤더링턴 코로네이션이라고, 요거도 되게 커요. 예. 볼만하죠? 예. 꽃송이가 다섯 대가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트리 안에 요렇게 세워놨더니 저 또, 예, 저쪽으로 가네요. 예. 지주가 여기서, 예, 휘어지니까 요렇게 지주끈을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조금 흐늘흐늘. <laughs> 그래서 요거는 제대로 화포에서 나올 것 같거든요. 가득 찼거든요. 예, 여기서 조금 구부러졌었고, 예, 벌브 껍질에 의해서 조금 손상을 입었었어요. 예, 네, 무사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요쪽에는 꽃을 다 잘랐고요. 네, 그리고 이 아이가 꽃이 제대로 안 될 것 같아요. 엔젤이, 비엘씨 엔젤이, 예, 무아프로 이렇게 올라오더니, 예, 예, 요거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고생시킬 필요가 없고, 이게 남아있어서 계속 조직에 에너지만 소비를 해요. 따버렸어요. 그래서 새촉이 나오면 올라오도록 한번 유도를 해 보아야겠습니다. 네. 아, 트리 안에 사일공육 엄청 컸었던 아이, 요렇게. 어, 스콘바키아 로제가 오면서 이 아이들이, 예, 서로 이제 그 우리가 일명 땡꼬라 그러죠. 이렇게 잘 부딪히면 잘 안 올라오죠, 꽃대가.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많고요. 조금 건조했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요게 나오려고 이렇게 빨갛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나름 작은 그 노랑이에요. 메구미라는 아이예요. 메구미. 예, 메구미. 요 아이, 예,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예, 메구미. 예. 요거 또 꽃대 또 물었고요. 분주를 하게 되면 조금 가격이 떨어지겠지만 요 정도 하면은, 예, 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카틀레 메구미라는 아이예요. 괜찮은 아이예요. 예.
세르노아. 예. 요 아이도요. 미르미코필라, 미르미코필라 디비니스라는, 예, 티비니스. 근데 이 아이가 어제 저 몇 번 말씀드렸지만 구독자분들에게 전진을 드렸고 그분들은 꽃이 올라왔어요. 근데 요 아이만 지금 요 아이가 이렇게 컸는데도 올지 꽃이 이 아이가 되게 예쁘거든요. 이거 어, 해볼게요. 같이 영상 올려볼게요. 네, 레오니스 또 피었습니다. 얘들이 몇 개가 안 되는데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래요. 예, 요거는 네, 가격 좀 있습니다. 큰 아이예요. 예. 요게 칸이 어 지금 새로운 예, 벌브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기까지 다섯 개가 나오는데 요 큰 아이는요, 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칸. 예, 탑이 열 개. 네, 워크리아나 두 송이가 세력이 조금 작은가 봐요, 여러분. 그러면서 또 제가 분주를 했어요. 예, 판매하려고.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요 아이들이 요렇게 선명하고 예쁜데요. 예, 다 못 피워주네요. 요 아이는 네, 칠십만 원이요. 언셉스 화색이 조금 변해갑니다. 피었던 아이들. 네. 세미알바 피고 있습니다. 세미알바. 예. 예쁘죠? 세미알바 힐라시. 어, 그리고 요거는 네, 마르코필라거든요. 언셉스 마르코필라 한, 한 대, 꽃대 한 대, 또 두 대가 올라왔었죠. 요거. 예. 오, 산타바바라 쇼타임이 아직 꽃을 안 주네요. 네. 그리고 이 아이는요, 히로미라는 아이예요. 히로미. 예. 네, 히로미. 이게 겨우 분주한 데서 피어서 꽃대가 쭉 못 올라왔어요. 히로미 되게 예뻐요. 예. 향도 진하고요. 네. 그게 하나, 둘, 세 개 있어서 요거는 판매합니다. 네, 예쁘죠? 음. 요 아이는 따로 떼놓았는데 요거가 예. 일레인하고 조단하고 예. 곱하게 된 아이고요. 네. 요거는 네. 수루가야. 예. 물방울. <laughs> 아까워서 끝까지 봤어요. <laughs> 떼줘야, 잘라줘야 돼. 예. 손으로. 이게 잘, 이런 데가 잘, 의외로 잘 안 잘라져요, 여러분. 네. 그래도 화색이 항상 이쁘죠. 네. 요거는 싱크하고요, 바론하고. 지금 어엿하게 두 송이 쫙 펴졌죠. 아니, 입장 앞에서 펴라고 요거를 겨우 앞으로 해놨더니 쟤들이 빳빳이 조리 뒤로 가요. 여기 이제 두 송이가 또 더 올라오고 있고요. 네. 요거는 노빌리오요.
어, 노빌리오 아말리온데, 아말리인데 얘가 첫 꽃 피는 거거든요. 꽃인 것 같아요. 예. 첫 꽃이거든요. 어, 노빌리오 아말리에 코우즈하고요. 티보 돈나팔렌지를 하고, 예. 예. 크로싱. 곱하기죠. 예. 벌브 커요. 이 아이는 꽃을 잘 피워주는 아이였었어요. 예. 꽃을 한 번, 두 번 봤는데, 네, 물빠짐이 있고요. 예. 로리하고 라파엘라하고요. 그 지금 다 저 아이들도 꽃이고요. 예. 이 아이들은 지금 꽃을 두 개나 화포를 두 개나 달고 신화를 이렇게 두 개나 올려서 이 아이도 꽃이 졌었는데 또 하나가 올라와 가지고요. 요렇게 육 개월씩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 화포에서 나오는 꽃하고 같이 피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소형종들이고요. 예. 음. 요거 알반데요. 아직 기미가 없고요. 예. 요거는 싱크하고요. 예. 카펠리나 하고요. 싱크엔테나리오 카펠리나 하고 이제 좋은 아이들은 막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한 아이들이죠. 그 많이 어, 서로 서로 막 해, 해서 싱크엔테나리오가 유명하죠. 예. 요거는 카틀레아 워크리아나 콩칼라 로티나. 요거 하나분하고 또 하나가 있는데 어디 가고 없어. 요 아이는요, 요 아이는요, 아모네, 워크리아나 와, 아모네한데요. 여기서 그때 토마리 졌어요. 요 아이가 꽃도 아니고 뭐. 근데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 또 여기서 두 개가 나오려고 준비를 했어요. 알라고아스요. 예. 카틀레아 워크리아나 알라고아스. 예. 그리고 잘못하면 이제 꽃송이 다치죠. 예. 카카미하고요. 어, 싱쿠엔테나리하고요. 카카미든 싱쿠엔테나리오든 다 유명한 아이들이죠. 그래서 지금 저렇게 계속 요거는 잎인 것 같아요. 유난히 납작하죠? 잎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 아이도 음, 요거는 조엘다 실베리하고요. 싱쿠엔테나리오거든요. 근데 두 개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네. 요거는 카르멘 오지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어, 티포 캠피나하고요. 스멜링 페이스예요. 예, 요게 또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블루 다이아몬드, 예, 세룰이에요. 꽃송이. 요거는 음, 폴리아우. 폴리아우 물방울. 그 다음에 요거는요, 세룰라 마린루즈 십삼 번, 십사 번이요. 마린루즈 십사 번. 그런 식으로 이제 되게 많이 싱크하고 티포 바론하고요.
예. 이게 제가 여기서 사실은 분정리가 다 안 돼 있어서 라피스 라줄리 꽃대 저기 보이고요. 예. 여기는 라줄리 샵 구 번 어, 꽃대가 아닌 것 같고요. 예. 저거는 샵 오 번, 샵 구 번, 샵 이 번, 예. 주셀레나하고 디비나 하고요. 그래서 지금 나름 많이들 지금 다 소개를, 어머야, 어떻게 해요? 끄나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건 도로사예요. 도로사가 워크리아나하고 라벨로이드하고 도로사 알바하고요. 워크리아나 라벨로이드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꽃이 예쁘죠? 예. 노브마오하고요. 마르키오 실베이라. 예. 요거는요, 프린셉스 비가고요. 프린셉스 제이디 카스트로하고 요 분이 또 하나가 여기 있는데 여기 있어요. 예. 프린셉스 제이디 카스트로하고 같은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가 판매가 가능하겠어요. 네네네네. 어, 여기가 두 개가 있구나. 오, 오, 여기도 프린세스 비가고요. 프린셉스 제이디 카스트로하고요. 여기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요거는 한입하고 로툰다하고요. 음. 요거 요렇게 꽃이, 예. 더 활짝 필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지금 세미알바인데요. 명패를 제가 잊어버려 가지고요. 예. 요렇게 펴거든요. 예. 안에 페탈이 되게 작죠. 내추럴 제품인지 두 송이째가 지금 피고 있고, 저쪽에서 토마리 졌었거든요. 저기. 예. 그리고 한입, 한입 티포 로툰다 같은 화분이고요. 요거가 제가 분주를 했거든요. 페룰라 루즈매직하고 티포 바론인데 조그만 아이가 이렇게 폈는데 이렇게 예뻐요. 진짜 얘가 <laughs> 줄 줄 몰라서 전진벌브랑은 다 판매가 됐거든요. 근데 이렇게 예뻐요. 로즈매직이 조금 작거든요, 꽃이. 근데 이제 어쨌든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냈는데 컬러가 이렇게 예뻐요. 정예화가 딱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요거는 프린셉스하고 제이디 카스트로하고요. 예. 저거도 피고 있고요. 요거도 피고. 요거는 디엔오 이인가 그래요. 디엔오 시리즈. 그러니까 어 이월 이일 날 브라질에서 들어온 그 아이들이죠. 예. 아, 요거는 <laughs> 몬테아졸이 세상에 요렇게 요렇게 펴서 이렇게 펴줄 줄 몰랐어요. <laughs> 몬테아졸 셀렉트 피에이 공육 시리즈죠. 이 아이들이 잘 컸죠. 그래서 이제 분주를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분주를 하고, 어, 꽃이 피나 이제 두고 보고 분주를 조금 해야 되고요. 네. 아반도노 바론, 예, 두 송이.
이 아이는 어, 티포 조엘다 실베리아 포르투나리. 예. 요거 꽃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예, 브라질 개체 조긴 아이들이죠. 어. 노빌리오. 요거는 루브라 사노 하고요. 예. 이게 저기를 줄지는 모르겠어요. 노빌리오인데 꽃을 줄지는 모르겠어요. 예. 루브라 사노 티포 돈나팔 웬젤이거든요. 벌브가 엄청 그한데 아직 물이 빠졌어요. 음, 지금 이 아이가 조금 심상치는 않아요. 어, 피에이 공육이 원래 물방울이죠. 케이에스 셀렉트하고 물방울이라고 해서 얘가 지금 약간 얘가 지금 저기가 보여요. 예. 보이죠? 엔젤 마크라고 해서 이렇게 보여요. 예. 그래서 엔젤 마크가 간혹가다 모이면서도 물방울이 나올 수 있는데, 이제 이 아이가 만일에 물방울이 나온다면 지금 이건 엔젤 마크거든요. 그래도 피워봐야 알아요. 안에 어, 세팔이 조금 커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예. 만일에 나오면 대박이죠. 안스리움 매그니컴 실버. 예. 지금 흙이 많다 싶어서 물을 안 주고 있는데 조금 얘들이 분갈이를 하고, 예, 조금 힘들어해요. 그래서 물을 많이 주어서 그렇나 싶어서 기다리고는 있어요. 예, 관념 예쁘죠? 입장이. 예. 매그니컴, 그, 안시리움 매그니퍼, 매그니컴 실버 저거예요. 실생이에요. 네. 씨 받아서 했었던 아이들이죠. 쪽이 있어요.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 여러분, 개발이 활짝 폈어요. 어제만 해도 아니었는데. 오, 가재발 핀 거 보세요. Oh my god. 오, 올해 제일, 이거 몇 년 됐거든요. 어, 막, 물렁물렁해지고, 막 무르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랬는데, 얘는, 아, 얘는 아닌데요. 저희가 이거, 흰색, 요거는 가재발이고요. 이거는 흰색 개발이라고 해서 샀는데 흰색이 아닌데요. 아닌데요. 베고니아. <laughs> 호접난 원종 이케이터스 알바, 예, 고아 하나 달고 있습니다. 이거 타이완킹이라고 왔는데요. 느낌이 조금 그래요, 여러분. 네. 타이완킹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음, 노랑, 아, 노랑 레드립이구나. 노랑, 노랑 레드, 노랑, 통수판 골드인가? 그러면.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룸은 멜로디 블루진이라는 아이인데요. 예.
멜로디 블루진. 예. 타이완킹이 앞에 거는 잘, 예, 꽃송이가 올라와서 판매가 되었어요. 한번, 어, 불발이 됐다가. 근데 요 아이는 이래요, 지금. 예, 늦어요. 음, 요 아이. 세로진에 고추세니 다 피었습니다. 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저희가 또, 또, 예, 나가야 돼서 <laughs> 보여드릴, 그냥 꽃송이라도 보여드릴 거 맞는데 마음이 급하네요. 도나빌마 오지예요. 예. 어, 그래야 도나빌마 오지. 얘들이 출연시켜 달라 하잖아요, 얘들이. <laughs> 아우, 뿌리가 또. 해피필드하고 에드워드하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게 제가, 아, 내가 잘못했다. 이, 이, 이 말이. 아니요, 쪼글거리면 물 주지 말라고 또 신신당부를 했는데도 물을 주셔서, 예, 일레인하고 조던, 예, 예. 예, 해피필드 유토피아. 워커세를 유토피아, 예, 유토피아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아이도, 예, 산가브리엘인데 세룰이거든요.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계속, 계속 그런 식으로 올라올 것 같아요. 노벨리오, 아키니 기우 등등. 예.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